안녕하세요, 헬마너입니다. 오늘은 뛰지 않아도 더 빨라지는 보강운동 루틴 2편입니다. 1편이 몸풀기라면 2편은 본운동 지옥의 9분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입니다. 첫 번째 운동은 버피. 9분 동안 멈추지 않고 최대한 많은 개수를 진행합니다. 현재 저는 120개 정도 진행하고 있고요. 매일 조금씩 한 개, 두 개라도 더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러너에게 버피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러닝을 대신할 완벽한 운동이죠. 제대로만 해준다면 심폐지구력과 전신근력, 질주 시 폭발력까지 한 번에 좋아지는 운동입니다. 주의사항은 동작을 실시할 때 코어에 힘을 단단하게 줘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 하고 동작을 부드럽게 리듬감 있게 실시해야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처음에 9분이 힘드시다면 5분이나 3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씩 늘려나가 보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두 번째 운동은 로프입니다. 버피가 맨몸으로 하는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라면 로프는 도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가장 효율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작만 보면 단순히 어깨팔의 근력 운동처럼 보이지만 어깨팔 근력뿐만 아니라 코어와 하체까지 사용되는 전신 근력 운동입니다. 심폐 능력은 물론 순간적인 파워와 순발력까지 좋아지는 운동으로 운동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투암, 원암, 인아웃 세 가지 동작을 섞어서 진행을 하고 한 동작당 30초씩 총 18세트를 진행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로잉입니다. 로잉머신은 원래 조정 선수들이 실내에서 연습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버피와 로프처럼 전신 근력과 심폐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무릎과 발목에 부담을 주지 않아서 부상이 있다면 매우 적합한 운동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러닝 시 중요한 몸 뒤쪽 근육들, 등, 엉덩이, 함스트링을 강화시켜 추진력을 증가시키고 좋은 폼을 유지하는 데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단 앉아서 당기는 운동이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운동은 레그 컬입니다. 레그 컬은 허벅지 뒤쪽 함스트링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요. 함스트링은 무릎의 안정성을 담당하고 러닝 시 후반 추진력을 담당하는 근육으로 러너들에게 매우 중요한 근육입니다. 함스트링은 무릎 뒤쪽을 감싸고 있어서 앞쪽 근육의 속도를 제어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인데요. 그래서 무릎 부상이 있으시다면 꼭 훈련을 자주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 훈련을 계속해도 속도가 오르지 않고 후반에 페이스가 자꾸 떨어지는 분이 계시다면 레그 컬을 이용해서 함스트링 훈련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레그 익스텐션은 허벅지 앞쪽 운동으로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요. 대퇴사두 근육은 러닝 시 지면을 밀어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으로 uphill 구간에서 그리고 마라톤의 후반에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따로 훈련을 해주셔야 되는 근육입니다. 현재 무릎과 발목 부상으로 야외 러닝을 못하고 계신가요? 레그 익스텐션만 제대로 해주셔도 러닝 못지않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레그 익스텐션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운동은 카프 레이즈입니다. 카프 레이즈는 종아리 근육을 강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운동이죠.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심폐지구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근육인데요. 러닝 시 어디가 먼저 제일 지치고 무겁고 쥐가 나시나요? 바로 종아리죠. 장거리 러너에게는 그만큼 종아리 훈련은 필수입니다. 종아리 강화 훈련은 러닝 시 추진력과 안정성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발목과 발바닥 부상 예방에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러너라면 꼭 해주셔야 되는 훈련입니다. 오늘 운동 영상은 어떠셨나요? 이 6가지 운동만 잘 해주셔도 1시간 이상의 러닝 훈련 하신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부상으로 러닝을 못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매일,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진행해 주시면 부상 회복과 러닝 실력 향상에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다음 3편도 꼭 봐주세요. 꼭이요.